우리는 요리하기 전에 식재료를 씻거나 또는 보관하기 전에 물로 깨끗이 씻어서 보관을 합니다. 모든 식품들은 깨끗하게 물로 세척하는 것이 위생적이라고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야채나 과일은 흙 찌꺼기나 잔류 농약이 걱정이 되어서 씻게 되고, 육류나 생선은 포장하는 과정이나 유통 과정에서 혹시나 오염이 되었을까 염려되어서 씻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통념을 깨는 어이없는 식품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물로 씻게 되면 오히려 더 오염을 증가시키게 되고 영양분 손실은 더 커진다고 합니다. 씻는 것은 식중독의 위험을 줄이는 주요 방법 중 하나이지만 씻으면 더 위험해지는 식품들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씻으면 해가 되는 식품 첫 번째, 닭, 돼지, 소 등 육류입니다. 생 닭고기를 사와서 포장을 뜯어보면 끈적끈적해서 씻어내고 싶습니다. 그러나 씻게 되면 생 닭고기에 있는 살모넬라균이나 캄필로박터와 같은 해로운 박테리아를 주방 싱크 주변으로 더 퍼뜨리게 될 뿐이고 이 균들은 제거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미국 USDA 발표에 따르면 생닭이나 소, 돼지 등 육류를 주방 싱크대에서 씻으면 나쁜 박테리아가 60% 이상 싱크대에 그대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 싱크대에서 주변으로 옮겨서 식중독을 일으킬 확률이 26%라고 하네요. 요리 다 하고 설거지할 때 싱크대도 다 닦는데 무슨 상관? 그런데 생고기가 옮기는 이 식인성 병원균은 물로 닦는다고 없앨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경고합니다. 그런데 삼계탕을 할 때 닭갈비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핏물까지 빡빡 씻어내는 저 같은 사람한테 씻지 말라는 말은 청천벽력 같은 말입니다. 씻지 않고 요리하는 것은 도저히 용납이 안 돼 하시는 분들은 물로 씻는 것보다는 레몬주스나 백식초로 살살 닦아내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런데 어느 세월에 레몬주스로 살살 닦아내나요? 그래서 이렇게 씻으면 어떨까 합니다. 고기에서 박테리아를 없애는 안전한 방법은 60도 이상에서 4분 동안 데치는 것이라고 미국 국립연구소에서 발표한 바 있으니 끓는 물에 살짝 데치고 나서 씻으면 싱크대 주변으로 박테리아가 퍼지는 것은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맛을 내는데 지장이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건생꿀입니다. 좋아요, 구독과 알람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기 씻는 노하우가 있는 구독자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씻으면 해가 되는 식품 두 번째, 계란입니다. 닭이 알을 낳기 직전에 블룸이라는 얇은 코팅이 껍질을 덮습니다. 큐티클이라고도 불리는 이 블룸은 박테리아가 작은 구멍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막습니다. 계란 농장에서 계란을 씻을 때는 이 블룸이 손상되지 않는 방식으로 계란을 세척합니다. 그런데 집에서 물로 계란을 씻으면 계란 보호막이 벗겨지면서 세균이 계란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또 씻다가 껍질이 손상이 되면 2차 감염이 발생합니다. 물로 씻는다고 해서 계란에 묻은 세균이 제거되지는 않는다고 하니 씻지 말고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이 제일 안전하고 위생적인 방법입니다. 계란에 가끔 닭털도 묻어있고 닭똥도 묻어있던데 그런 계란을 그대로 냉장고에 넣기는 왠지 찝찝합니다. 그럴 때는 마른 페이퍼 타월로 살살 닦아내는 것을 권장합니다. 씻으면 해가 되는 식품 세 번째, 버섯입니다. 버섯을 물로 씻게 되면 버섯 표면에 많은 항암 성분과 같은 영양 성분들이 함께 씻겨나갑니다. 또한 버섯은 물을 빨아들이는 작은 스폰지라 할 수 있는데 버섯이 물을 흡수하면서 쫄깃한 식감도 떨어집니다. 다행인 것은 농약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 깨끗한 식품 리스트에 버섯이 올라 있습니다. 그러니 잔류 농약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잔류 농약이 적어서 굳이 유기농을 살 필요가 없는 식품들 이 동영상 참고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단지 흙 찌꺼기가 걱정이 된다면 젖은 천으로 닦아내면 좋습니다. 그래도 물에 푹 담가서 씻어야 깨끗한 느낌이 든다 하시면 미지근한 소금물에 30분간 담가둔 다음 깨끗한 물로 헹구면 버섯이 물을 흡수하는 것을 약간은 방지할 수 있습니다. 씻으면 해가 되는 식품 네 번째, 파스타입니다. 파스타를 삶기 전에 씻는 사람은 없겠지요? 그럼 삶고 나서 국수처럼 씻는 분이 있으니까 씻지 말라는 말이 나오겠지요? 파스타 표면에는 전분이 있어서 소스와 잘 버무려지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삶은 파스타를 씻게 되면 전분이 제거되면서 소스가 파스타에 잘 붙지 않아서 맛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국수는 찬물에 충분히 헹궈주어야 쫄깃한 식감이 살아나는데 파스타는 다릅니다. 소스의 풍미가 깊게 스며든 파스타를 원하시면 국수 씻듯이 삶은 파스타를 씻는 일은 삼가해야겠습니다.
씻으면 해가 되는 식품 다섯 번째, 생선입니다. 육류나 가금류와 같은 이유로 생선을 씻게 되면 박테리아는 제거가 안 되고 오히려 주변으로 더 퍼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횟집에 가면 생선을 씻지 않고 페이퍼타올로 내장 주변을 정리한 다음 회를 떠주지 않습니까? 그걸 볼 때마다 비위생적이란 생각이 들었지만 제가 회 뜨는 재주가 없잖아요. 회 뜨는 걸 배워서 집에서 해먹자니 귀찮잖아요. 그래서 횟집을 이용했는데 그들의 방법이 옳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태찌개를 좋아하는데 생태를 손질할 때 내장을 페이퍼 타월로만 닦아내고 찌개를 끓인다는 것이 조금 껄쩍지근합니다. 뜨거운 물로 살짝 데친 다음 손질하자니 살이 다 부서질 것 같고, 나만의 특별한 생선 씻는 방법이 있으신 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꼭 씻어야 하는데 씻지 않고 무심히 칼질하게 되는 식품이 있습니다. 아보카도와 멜론 종류입니다. 슬라이스 할 때 껍질에 있는 박테리아와 흙이 아보카도나 멜론 속 과육으로 옮겨질 수 있습니다. 특히 멜론은 박테리아를 가두는 그물 껍질을 가지고 있어서 해충이나 미생물 등이 껍질에 많이 있다고 합니다. 까칠까칠해서 씻기 힘들어도 꼭 씻어 먹어야 하는 과일이 멜론입니다. 위생을 위해 깨끗하게 씻었는데 씻으면 오히려 해가 되는 식품 5가지 알아보았습니다. 식재료마다 특성을 알고 준비하시면 영양분 손실 없는 맛있는 식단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